노브랜드 남편. 어떻게 내 번호를 알았는지 블로그로 돈을 벌라고 자꾸 문자가 온다. 난 작년 말에 한번 수술을 받고 올해 또 수술을 받고 내년엔 내 반쪽이 수술을 받아야 할 것 같다. 주머니가 아쉬운 요즘 달콤한 유혹이 아닐 수 없다. 7년이나 블로그에 매일 글을 쓰며 한결같이 관리했는데 블로그로 수익을 얻은 적이 없는데 한번 광고해볼까? 내년에 여보 수술하고 반년 이상 일도 못하잖아. 아니, 내가 먹지도 않은 거 먹었다고 하고 가보지도 않은 거 가봤다고 거짓말하는 거잖아. 난 심부름 앱에서 자전거 배달해서 몇만 원 벌어도 그런 건 안 하고 살고 싶어. 정직한 반쪽을 싫어해서 거절했다. 남들은 물가도 올라서 여기저기 올려서 받는데 자신의 하는 일을 국내 최저가로 해본다고 한다. 그걸로도 모자라 자신에게 맡기면 1년 무상으로 서비스까지 해준다고 한다. 왜 그렇게 하냐니까 고물가에 힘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일을 하고 싶다고 자신은 노 브랜드라고 한다. 결혼하고 한 번도 넉넉한 적은 없지만 한 번도 행복하지 않은 적은 없었다.